장사 이십 주년 특집 다큐멘터리 이제 와서 뭐든지 도전하는 이제 와서 후회 없는 삶을 살기 싫어서 지금이라도 당장 도전하고 싶은 프로젝트 장사 이십 주년 다큐멘터리 나도 할 수 있다. 오늘 첫 번째 게스트, 오늘 제가 나와 있는 곳은 말이죠, 어, 청담동에 있는 에스엠 사옥입니다.
네.
에스엠 사옥이 뭐냐, 수없이 많은 걸그룹 아이들들이 오디션을 통과해서 이곳에서 연습생을 거쳐서 훌륭한 가수로 데뷔를 하거든요.
네. 예. 예, 스타가 되는 거죠.
그 도전기를 펼쳐주실 오늘의 걸그룹 신인 소개합니다. 여러분 놀라지 마십시오. 박원숙!
안녕하세요.
세상에, 아우 세상에, 나 너무 웃겨 죽겠어.
예.
또 그렇게 시작할 줄 몰라. 역시 이수근이야.
예. 저 박원숙 채널과 이수근 채널 콜라보하면 뭐가 좋을까 하다가 선생님이 이제 그 이런 사옥의 그 젊은이들 아이돌 걸그룹에 대한 거는 좀 이렇게 많이 좀
아 진짜.
음.
알고 계시지 않을 것 같아서 요즘 느낌으로 가야 돼요, 선생님.
아우 나 구경하고 싶어 진짜.
예.
아, 아니 무슨 밥이 맛있다는 얘기는 너무 많이 들었어요.
아, 밥은 이제 밥집이 맛있죠.
<laughs>
자, 그럼 선생님 모시고 일단은 에스엠 사옥으로 자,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따라오시죠.
네, 같이 가요.
들어가겠습니다. 아, 라이브도 지금 하고 있는 거죠, 선생님?
네네네네.
여기 이제 아이들 야구팀 뭐 해가지고 여기는 이제 엑소.
음. 여기 보니까 키, 샤이니의
예,
샤이니, 샤이니 키.
키, 여기 에스엠에 지금 군대가 있죠.
예, 있습니다. 예, 예, 맞습니다. 예. 군대 있어요. 예. 어떻게 하셨어요, 선생님?
어. 아우 또 내가 또 좋아해.
여기 이제, 여기 이제 뭐 이제 엑소 이렇게 사진이랑 이런 거 이제 요, 여기 관광객들 오면은 이제 책자 같은 거 이런 게 여기는 이건 사가는 거 아니죠?
어. 음. 아, 여기서 사가는 거예요?
여기는 그냥 박물관. 박물관이래요, 박물관.
아, 기념품으로 구입할 수도 있지 않을까?
그건 밑에 있습니다.
지하에. 아, 그래요?
구입하는데 따로 있고 여기서 가져가도 돼요. 그냥 뭐 워낙 깨끗하셔서 근데 초범이라서
<laughs> 이수근 이래가지고.
<laughs> 초범이랬어.
단속을 안 해.
어머, 하면서 누가 입었던 거예요?
여기 있네. 슈퍼주니어 블랙 슈트 노래 나왔을 때 아, 이걸 준비해놨구나 이렇게.
아.
아우 진짜 요즘에 이런 스타들은 진짜 스타를 만들어줘. 더욱더 어, 포장이나 이런 게 더 럭셔리하고 작품으로 승화시키는 것 같아.
예.
예술로.
선생님 좋아하시는 혹시 아이돌이나 걸그룹 딱 굳이 이 회사 아니어도 돼요. 딱 문득 생각나는 세 팀만 대보세요.
보아, 여기는 보아.
어, 어, 보아.
어, 어.
어.
보아하고 이수만.
저 아, 아이돌 아이돌은 이수만
아이돌.
아이고.
선생님이세요.
아이돌.
아니 근데 지금 이렇게 보는 사람들이 엄마 그것 좀 더 좀 이렇게 좀 클로즈업 시켰으면 막 이런 거가 있을 것 같아.
예. 이거 이제 태연 씨가 그 개인 싱글 내면 거의 계속 일 등하고 이번에 상도 받고 이게 소녀시대.
음. 아, 소녀시대가 여기야?
소녀시대가 예, 여기입니다. 예.
소녀시대 소원을 말, 이건 뭐예요?
이게 얘가?
이제는 웃는 거.
아니 이건 진영인가?
염정아 아니에요? <laughs> 염정아.
아, 원더걸스랑
그거 저기
아,
착각하시
원더걸스
원더걸스.
원더걸스랑 착각하셨나 보다.
원더걸스 선생. 아,
노 Nobody
맞지?
Nobody Nobody want you.
Nobody 슈
응. 그래도 알지.
그것도 정말 오래된 전인데요, 선생님.
아유, 오래된 아이돌이야 벌써.
저거를 쓰고 원하는 곡을 여기다 얘기하면 노래가 바로 나와요. 이걸 쓰고 여기 노, 뭐 얘기하면은 노래가 바로 나와요.
아, 이 앨범 하나하나가 다 예술이야. 이 한 장. 아우.
선생님은 앨범 내보신 적 없으시죠? 예전에는 배우 하시고 그러면 앨범도 막 내라고 막 그런 거 요청받고 그러지 않을까요?
진짜 옛날에는 앨범을 내라는 게 아니라 밤무대에서 노래를 <laughs> 하자 그랬는데 밤무대에 나 그런 거 못해요 이러면서 하는데, 일로 와봐봐.
밤무대에서
이거 뭔가 궁금하지 않아? 이거 왜 맥주병이 있을까? 왜, 왜 여기다 이렇게 기념으로 했을까? 뭔가 이유가 있을 거야.
누가 마시고 올려놓은 거 아닌가요? 관광객이 맛있다고 올려놓고 간 것 같은데요. 버려야 될 것 같은데요.
아, 어, 뭔가 그런 것 같아.
이게 하와이에서 무슨 프로젝트 했을 때 뭐 그런 거, 예, 예. 맞죠? 이거 하와이 알로하 이렇게 막
응, 응.
슈퍼주니어.
슈퍼주니어.
아, 여기에서 뭐 이거 찍었구나.
아, 예, 네네 선생님, 예, 그런 것 같아요. 선생님, 저 선물 사드려야 되니까 기념품 사러 한번 가시죠.
한번 내려가 볼까요? 아, 유노윤호하고 최강 창민.
최강창민, 창민이, 아, 여기가 이제 스토어, 이게 에스엠타운 그 아이돌들 굿즈부터 시작해서 팬들이 오면은 제일 많이 들리는 곳이죠.
어. 아.
제 노래 선생님이 맞죠? 그대 모르게 느낀 거. 당구를 이제 선생님 처음 배울 때는 사구라고 하죠. 공 네 개짜리로 해서 이제 직접 맞추는 건데 바로 쓰리 쿠션부터 배우는 게 아니에요. 어려워서. 그러면 내가 얘를 쳐서 얘랑 얘랑 동시에 맞춰야 돼요. 얘를요.
그러면 이 공은 누구 거야? 하얀 공은?
하얀 공이 내 거지. 내 수구가 이렇게 진행을 해서 얘랑 얘랑 맞춰야지 사구는 그게 일 점이 되는 거예요.
그러면 내 공은 노란 거.
이거라고 몇 번을 얘기하지? 자세가 중요해요.
어.
자, 따라하세요. 자, 이쪽 보고 먼저. 검지랑 엄지랑 붙여야 돼요. 검지랑 엄지랑.
검지랑 엄지랑.
그리고 세 손가락 밑에 새끼를 펴주고.
아, 이렇게. 어.
그렇지. 어, 좋아요. 얘를 좀, 어, 그리고 얘를 좀 세워줘야 돼.
근데
얘가 좀 들어가줘야 돼. 그렇죠. 와, 이것만 보면은 완전 선수 손이에요 지금.
이렇게?
<laughs> 한 당구만 사십 년 치시는 손이세요. 자세를 일자가 딱 돼서, 그렇지, 딱 보시오.
일자가.
어!
어, 좋다.
자세 보세요.
오!
어, 이런 식으로. 네, 네.
아! 오!
어, 이런 식으로. 네, 네, 느낌이 다르잖아.
아!
이제 나가는
지금은 치는 느낌이 났어요.
어, 묵직하네.
나간 느낌이 다르잖아요. 그러니까 어,
지금 긴급 제보가 들어왔는데요. 선생님이 이거 성공하시면 되게 좋아하실 만한 선물을 준비해요.
어 이거 딱 이제 한 번 기회 이거.
아이고, 그, 그러지 말어.
신중하게 하세요. 네, 이거 멀, 멀지 않겠어요? 그렇죠? 근데 얘를 맞추는 거를 어, 좋습니다.
그 키 관련 상품을 가져왔다고 합니다.
자, 이거 왔다 갔다 연습을 해보세요.
키, 오.
아직 치지 말고. 그렇지.
오!
그렇지.
오!
그렇지.
와, 성공!
그거라고. 어, 이렇게 되는 거라고 이제. 일
어.
오.
점.
그러면 이게 일 점이야?
일 점이지, 일 점.
어.
그러면 일 점을 획득했다 그러면 계속해서 치는 거예요. 이거 어려운데 이거 한번 해볼게요. 자, 이거 성공하면 대박이에요.
좀 떨어져 있는 거.
자, 쓰리 쿠션 도전.
와우.
자, 해보세요. 재보세요. 세게 그냥 확 밀면 돼요. 이쪽을 많이 맞춘다고 생각해. 이쪽을. 이쪽을 많이 맞춘다고 생각하라고.
오른쪽 편을 맞춘다.
어, 오른쪽 편을.
가면서 봐봐.
네.
아유, 손에 쥐날라 그래.
그렇지. 그렇게 해서 좀 세게 쳤으면 공이 돌아오는 거예요.
오, 좀만 세게. 아.
한 번, 두 번, 세 번 맞고 들어온 게 쓰리 쿠션이야.
음, 많이 들었어.
이게 봐보세요. 아, 간단해. 됐잖아.
어?
그냥 이렇게 치면 돼. 그렇죠? 돌아오잖아, 저렇게.
번,
그냥 이렇게 치면 돼. 그렇죠? 돌아오잖아, 저렇게.
번, 세 번.
세 번. 이거 맞잖아요, 이렇게.
쿠션을 세 번 맞았잖아요. 네.
이렇게, 이렇게 되는 거. 한 번 해봐.
아.
힘 안 줘도 되잖아요. 다시 도전. 너무 멀잖아, 지금 얘랑 나랑.
아.
어, 좀 가까워야지 대중하기가 좋지. 됐다.
너는, 너는 하다가 집중하면 반말하니?
원래 수업은 그렇게 하는 거예요. 어, 좋다. 선생님 좋아요.
어, 아, 정으로 맞았어.
아, 좀 세야 돼. 다시 다시. 너무 약해. 다시 연습. 손가락 중지. 몇 번을 해.
반말 중지! <laughs>
자, 그래서 다시 선생님 저걸 맞춘다 생각하고 거기서 좀 집어 집어넣는다.
너무 멀어.
아니, 연습하는 거예요. 연습.
가면서, 가면서 봐봐.
예, 다시 해봐요.
이, 이렇게 하다 보니까 쥐뿔도 모르고 이렇게 뒤로 하는 건 뭐야?
어, 어, 저 그거는요 두 글자로 주적.
이건 뭐야?
공이 있는데 얘 오른쪽으로 주면 오른쪽으로 가겠죠. 그러니까는 오른쪽으로 돌아서 노란 공을 맞추려면 당연히 우회전을 해야죠. 이해되죠? 브릿지, 큐, 내 몸 다 일자가 돼야 돼요. 그리고 맞추려고 하는 두께에 이렇게 조중을 해서 이렇게 일자 멈춰. 둘. 그냥 가만히 있으면 돼요. 그럼 얘가 어떻게 돼? 쟤 뭐하고 있어? 저기 저 어떻게 됐냐고. 저 봐봐요.
어.
이거라고요. 너무 간단하죠?
음.
대답은 크게 항상.
네, 간단해요. 그런 거.
좋다. 근데 너무 밑으로 내려가 있어 지금. 아, 이게 내려가 있다고요. 밑으로. 이렇게 되면 항상.
얘 공을 이쪽으로 더 맞춘다 생각하고 여기 이쪽, 이 정도, 이 정도 몸이 이리로 더 가야 돼요. 어, 좋아, 선생님. 거기서 그렇지. 쑥 세게 쑥 집어넣어. 그렇지. 어. 야! 쑥 집어넣어. 그렇지. 어. 야! 원숙이, 어, 힘, 힘, 힘. 이게 쓰리 쿠션이야, 선생님.
아, 아깝다.
이게 쓰리 쿠션이라고요.
아, 아.
어. 이게 쓰리 쿠션으로 그러면 아, 이렇게 되는 거야. 이제 이해됐죠, 선생님?
오.
이게 난이도가 있는 쓰리 쿠션. 이게 세 개 대가 있는 거예요.
그럼 이게 이러면은 이게 일 점이야?
일 점이죠.
성공하셨기 때문에 선물이 왔습니다.
어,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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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오픈해보세요. 자, 자, 샤이니
오!
오, 예.
구하기 어려웠다고 했는데.
네.
야, 알았어. 키. 음, thank you.
이거 선물. 어, 선생님 뭐 필요하셨으니까 키 선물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어, 예. 감사합니다. 음.
한번 또 뭐 이게 이거예요. 어디 당구장 가셔도 아, 그래도 박원숙 선생님은 아, 큐대는 한번 들어보셨구나. 오늘 사실 입문하셨기 때문에 삼십이에요.
뭐가?
삼십 점이라고요, 점수가.
당구 점수요.
앞으로 박원숙 씨 당구 치세요 하면 예, 이수근 채널에서 공식 삼십 점을 받았습니다.
<laughs> 어쨌든 난생 처음 어, 이수근 채널과 함께 생방 어, 합방을 했습니다.
네, 지금 하고 계시죠? 예.
저는 그것만 해도 너무너무 영광이고 오늘도 이렇게 남자들 젊은 사람들이 많이 하는데 또 우리 젊은 오빠들도 많이 하신다니까 이렇게 하게 돼서 너무 감사해요.
선생님, 선생님, 선생님 끝났어요?
안 끝났어요. 밥 먹으러 왔어요.
아, 아, 안 끝났어?
갑자기 엔딩을 하고 그랬어요.
아, 네. 네. 일단 안 끝났어요.
식사하러.
당구는 끝났어요. 밥 먹으러 또 내려갈 테니까 에스엠 왔지 우리 지금?
네, 에스엠.
에스엠 밥을 먹으러 내려가겠습니다.
그리고 선생님 이게 왜냐면 에스엠 밥을 먹으러 내려가 너무 정적인 걸 좀 싫어해요. 지금부터 식사하러 출발! 이런 식으로 해보세요.
지, 지금 어, 이 아래에 맛있다는 밥 고고!
그렇죠. 그런 식으로 하시는 거예요. 가시죠, 식당으로.